심쿵 심쿵 심쿵해. 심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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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쿵해. 심쿵해. 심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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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쿵해. 심쿵해. 널 처음 보았을 때 내 맘이 흔들렸지. 내 맘이 왜 이렇게 심쿵거리는 걸까? 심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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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쿵.
어, 이상하다. 내 맘이 왜 이렇게 심쿵거리는 거지?
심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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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쿵해. 심쿵해. 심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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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쿵해. 심쿵해. 널 보면 나쁜 맘 사라져. 내 맘이 행복해져. 우리 좋은 친구 되자. 내 맘에 사랑 가득해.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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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love you.
음, 저희 학식 여기 와서 먹는데요. 음, 네, 여기 오천 원, 네, 정말 맛있어요. 가격 대비 오천 원인데 너무 맛있어요. 저희 매일매일 연습하면서 와서 먹어요. <laughs> 네, 이제 먹겠습니다. 네, 저희 한식 뷔페. 우와, 이렇게나 푸짐하게 나옵니다. 식혜, 또 콩나물, 가지, 버섯, 뭐 각종 김치, 나물, 장조림도 있고요. 장조림에다가 네, 아주 싱싱한 채소에 장도 종류별로 쌈장, 고추장, 된장, 네, 다 있고요. 여기 고추, 멸치, 사라다, 뭐 많습니다. 그리고 여기 그릇도 이렇게 쭈르륵 있고, 여기 저희 업소에서는 무공해 야채만을 사용하고 남기시면 벌금 이천 원이에요. 음주 무료고요. 네, 여기 오천 원, 오천 원. 네, 그리고 애기들은, 네, 아이들, 아동은 삼천 원입니다. 네, 모든 메뉴 포장 판매하고요. 출장 뷔페, 야외 도시락까지 합니다. 자, 오천 원짜리 저희가 학식처럼 매일 먹는 곳이거든요. 공연 연습하면서. 근데 여기 뭐 호박국수부터 카레, 와, 네, 여기 돼지고기, 돼지불배. 와, 여기 무슨 아우 된장, 숭늉. 그리고 여기 짜르르. 네, 밥도 종류별로 다 있어요. 아, 여기 쌀밥과 찰밥과 보리밥 뭐 쭈루룩 있고, 동네 어르신들이 저기서 또 회식을 하고 계시네요. 네, 우리 극단 배우들, 이거는 제 거고요. 네, 이렇게 갖고 와서 어, 너무 맛있어요. 우와, 아, 잘 먹네. 네, 우리 동찬 배우. 아, 동찬 배우는 그저 저희 여기서 매일 먹으니까 화장실 키를 주셔갖고 <laughs> 네, 이제 내일 대학로로 가서 반납을 해야 되는데 우리 동찬이가 화장실 키 가지고 오느라고 좀 늦게 왔어. 그래서 네, 그 사이에 우리 병찬이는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벌써 어, 몇 번, 그러니까 장조림까지. 네, 네, 일단 그럼 먹겠습니다. 와, 뭐, 뭐 하고 있어? 지금 사진 찍는 줄 알고 동영상이야. <laughs> 와, 그릇이 이렇게 쌓였어.
아, 네, 진짜요? 아, 이거 제, 제가 먹은 건 아니고
음.
맛있어가지고 십 분 만에 다 먹은 것 같아요.
그래도 네 그릇은 너가 그지? 와, 어, 너무 맛있어. 싹 비었네, 싹 비었어. 와, 진짜.
빼야 되는데.
어, 최고. 살을 빼야 되는데 공연 연습하면서 학식 먹으면서 살을 더 찌우고 있어, 우리. <laughs> 어, 저기 음식물 낭비 한 해 팔조 원. 음식물 낭비는 또 다른 환경 오염을 초래합니다. 정말. 우리 버리는 게 너무 많아. 벌금 이천 원. 그러니까 우리 절대 안 버리자. <laughs> 오천 원짜리 먹으면서 벌금 이천 원 내봐. 얼마나 억울해. 나 얼른 먹어야지. 동영상 찍느라고. 네, 우리 이모님이 고추티가 명절에, 네, 명절에 드시려고 만들어 놓은 거 저희한테 와, 이 귀한 거를 이렇게 주십니다. 우리의 학식, 예. 아, 여기 우리, 우리 공연 연습하면서 맨날 먹는 곳인데요. 한식 뷔페. 반찬 좀 볼게요. 이건 식혜예요. 식혜. 예. 식혜를 먹은 후에 입가심으로 먹으면 정말 꿀맛입니다. 그리고 진짜 싱싱하게 이렇게 반찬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 부침개가 오늘은 또 이렇게 다른 거네, 예전에는. 뭐, 어, 그치.
유튜버신가 봐요.
뭐 김치 부침개며 뭐 다른 전도 많이 나오는데, 네. 그때그때 찬 조금씩 다른데 정말 국수 그리고 와, 제가 때를 잘 맞춰와서 음, 많이 먹어. 우리 혜성이 많이 먹어. <laughs> 음. 여기에 이제 얼마나 노릇노릇 잘 구워진 이 두부가 싱싱 돌아요. 그리고 네, 이거는 그겁니다. 그리고 국수, 호박죽, 뭐 삼겹살, 뭐 이렇게 김치찌개, 돼지 찌개, 김치찌개. 예. 그리고 보리밥. 어, 이거 숭늉을 제가 이렇게 해놨네. 음, 시래기국서부터 뭐, 네, 찰밥, 보리밥 종류별로 다 있어요. 어, 어머, 너 <laughs> 아, <laughs> 배고픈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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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내가 사장님 미안해.
네, 네, 감사합니다. 항상 인심이 너무 후하셔서. 네, 네. 야, 안녕.
아, 그래, 안녕하세요.
어, 어쩌면 무슨 마을에 간 이장님 같이 오늘, 오늘 컨셉이?
아, 노출님을 한번 표방해 봤습니다.
<laughs> 예. 그리고 여기는 진짜 무공해 야채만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남기시면 벌금 이천 원. 네. 연중 무휴예요. 또 우리 개봉동에 정말 맛있. 네, 그리고 어떨 때는 막 호박이랑 뭐 이것저것 여기 재료가 신선한 재료들이 막 이렇게 쭉 쌓여 있어요. 네, 여기 계란도 있고 우리 사장님께서도 진짜 정성스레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laughs> 네, 항상 맛있게 잘 먹고 있습니다.
자기야, 너 약속 있는 거 아니었어? 아니야? 또 있길래 아니야. 머리 말고 머리 말고.
<laughs> 어제 약속 있었는데, 근데 이게 학식이 진짜 양도 푸짐하고 가격도 저렴한데 진짜 중요한 건 맛있기까지. 치가 진짜 맛있. 이건 먹방에서 따뜻해. 음, 따뜻하잖아. 그치? 라고 아삭아삭 달달.
심쿵 심쿵 심쿵해. 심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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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쿵해 심쿵해. 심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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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쿵해.
널 처음 보았을 때 내 맘이 흔들렸지. 내 맘이 왜 이렇게 심쿵거리는 걸까? 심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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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쿵
어, 이상하다. 내 맘이 왜 이렇게 심쿵거리는 거지?
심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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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쿵해. 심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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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쿵해. 널 보면 나쁜 맘 사라져. 내 맘이 행복해져. 우리 좋은 친구 되자. 내 맘에 사랑 가득해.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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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love you. 음. 안녕.